안녕하세요. 옥타곤 토너 진행을 맡은 와치입니다. 에이피엘에서 후원하는 옥타곤 토너먼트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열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진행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구월 사일 수요일 옥타곤 토너먼트 시작합니다. 현재 블라인드는 육천 만 이천인 상황. 아, 지금 이 첫 hand인데 지금 팔 번 포지션에 비타임님이 airline을 받았습니다. raise가 나왔고 raise 금액은 이만 칠천, 대략 이 점 이 비비 정도로 raise를 한 상황이고, 아, 지금 구 번에 고니님이 에이스 퀸을 받았네요. 아, 지금 이 테이블에서 가장 short stack인 상황이기 때문에, 야, 지금 airline과 에이스 퀸의 승부를, 올인 승부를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올인이 나왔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빠르게 fold를 하는 상황. 뭐 비타임님은 무조건 call이죠. 예, snap call이 나오면서 airline과 에이스 퀸의 승부가 펼쳐지게 됩니다. airline과 지금 확률이 지금 거의 구십오 대 오 퍼센트예요. 왜냐면 지금 퀸 outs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 flop에 잭킹 칠, 아, 텐이 뜨면 지금 mountain이 되거든요. 어, 오로지 지금 텐이 떠야 되는데, 우와, 지금 텐이 떴어요. 야, 야, 텐이 뜨면서 지금 mountain으로 에이스 퀸이 airline을 잡는 모습입니다. 야, 구십오 대 오 퍼센트인데 그 오 퍼센트를 지금 띄우고 지금 double up 이상을 한 고니님이거든요. 야, 이 오 퍼센트를 띄우면서 지금 구사일생을 하는 모습입니다. 야, 대단하네요. 현재 여전히 아홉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는 상황. 아, 지금 비타이님이 또 연달아 에이스 텐을 받았어요. 이 전판 airline에 이어서 지금 에이스 텐 offsuit을 받았는데, 야, 지금 hand로만 따지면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지금 에이스 텐 올인이 나왔습니다. 에이스 텐 offsuit 올인. 아, 지금 일 번 자리에 빅님이 <laughs> 킹 pocket을 받았습니다. 이거, 와, 이게, 야, 영원히 고통받는 비타이님인가요? 이게 무슨 일이죠? 지금 빅님이 re-raise 올인이 나왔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빠르게 fold하는 상황. 이렇게 에이스 텐 offsuit과 킹 pocket의 대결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킹 pocket과 에이스 텐이면 에이스 one over이기 때문에 칠 대 삼의 확률이 나와야 되는데 킹이 많이 빠지고 에이스가 빠지지 않았다고 육 대 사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flop에 텐 텐이 또 깔리면서, 야, <laughs> 지금 텐 퀸 full house가 됐습니다. 비타이님이 one hand로. <laughs> 지금, 지금 이 팟이 넘어가면서 빅님이 <laughs> 지금 이천 칩이 남았어요. 칩이 지금 두 개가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야, 칩이 지금 없는 것 같지만 두 개가 남아있어요, 지금. 어, 지금 사 번 포지션의 버튼에서 네다님이 팔 파켓을 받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팔 파켓으로 올인을 하는 네다님. 올인을 하는 네다님.
God, please, no!
아, 지금 small blind에 웨이브램님이 지금 에이스킹 suited을 받았어요. 이거 뭐 올인 카드죠? 아, 이렇게 에이스킹 suited과 팔 파켓의 올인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아, 턴에 킹이 뜨면서, 야, 지금 에이스킹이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네다님은 첫 번째 탈락자가 되는 상황이네요. 아, 지금 칩이 두 개 남아있는 빅님도 남아있는데, 아, 지금 환호를 지르네요. <laughs> 지금 칩이 이천 칩, 지금 마이너스 일 비비거든요? <laughs> 마이너스 일 비비인데, 지금 빅님이 이천 칩인데 꼴찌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여덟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아, 드디어 빅님의 올인이 나왔네요. 올인 hand는 킹팔 offsuit이네요. 예, 킹팔 offsuit으로 올인을 하는 모습이고, 어, 지금 이번에 레드선님이 카드가 잘 읽히지 않고 있는 모양이에요. 네, 블라인드 call만 한 상황입니다. 아, 지금 웨이브램님이 버튼에서 퀸팔 suited로 블라인드 call을 했습니다. 어우, 지금 빅님을 아웃시키려고 일 위 때처럼 이렇게 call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지금 small blind의 돌핀님이 이 파켓을 받았거든요. 아, 이 파켓으로 raise를 했는데, 어우, 굉장히 묵직하게 raise를 한 모습입니다. 아, 지금 카드가 읽혔는데 레드손님 hand가 에이스 퀸 offsuit이네요. 에이스 퀸 offsuit. 아, 에이스 퀸 offsuit을 꺾으면서 fold하면서, 네, 웨이브램님도 fold하는 모습이고, 지금 이 파켓과 퀸팔 offsuit의 올인 승부가 펼쳐집니다. flop이 칠구오인데, 아, 지금 육이 뜨면 스트레이트가 되거든요. 이렇게 이, 구 two pair로 돌핀님이 승리하게 되면서 빅님이 두 번째 탈락자가 되는 모습입니다. 어우, 칩 두 개로 오래 버텼어요. 자, 현재 일곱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고, 지금 그 다음 가장 short stack은 지금 구 번 자리에서 small blind에서 카드를 보고 있는 고니님입니다. 어, 지금 big blind하고 둘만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퀸육 offsuit을 받았는데, 아, 퀸육 offsuit으로 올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레드선님이 에이스 칠 offsuit으로 snap call이 나오면서, 예, 이렇게 지금 short stack끼리의 <laughs> 올인 승부가 펼쳐지게 됐습니다. 지금 flop에 레드선님이 에이스 칠에서 칠 pair를 맞으면서 지금 고니님은 오로지 퀸을 띄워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아, 네, 지금 퀸이 뜨지 못하고 이렇게 세 번째 탈락자로 고니님이, 예, 세 번째 탈락자로 아웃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여섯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under the gun에서 비타임님이 에이스 칠 suited을 받았는데, 아, 올인이 나오네요. 팔 비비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올인이 나왔고, 아, 그 다음 <laughs> 자리에 포지션의 hijack에 레드썬님이 에이스킹 suited을 받았습니다. 야, 에이스 칠과 에이스킹 이거 잡혀있는데 지금 확률이 칠 대 삼으로 나오고 있네요. Re-raise 올인이 나왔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빠르게 fold하면서 이렇게 올인 승부가 또 펼쳐지게 됩니다. 지금 오로지 칠을 맞춰야 하는데 지금 비타임님은 야, 칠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확률이 지금 너무나 낮은 상태입니다. 아, 지금 이렇게 에이스 킹에서 킹이 지금 pair로 맞으면서 지금 비타임님이 네 번째 탈락자가 되고 아웃이 되는 모습이네요. 현재 다섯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습니다. 어, 지금 컷오프 자리에서 알렉스님이 퀸팔 offsuit으로 고민을 굉장히 하다가 지금 raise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알렉스님은 지금 얼핏 보시기엔 잠자리 같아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토너 강자예요. APL 대회에 나가서 메인에서 육, 칠 등도 하시고 지금 굉장히 토너 강자이기 때문에 조금 우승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big blind에서 웨이브램님이 지금 가장 short stack이거든요. 가장 short stack인데 이파켓이 들어와서 지금 올인을 한 모습이고, 이렇게 에이스팔 offsuit과 이파켓이 올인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에이스, 아, 지금 웨이브램님이 이길 확률이, 아, river에, 아, 지금 기술 문제로 지금 river가 잡히지 않았는데 퀸이 떨어졌거든요. 아, 예, 퀸이 이제 인식이 됐네요. 에이스 퀸 two pair로 지금 승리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 등으로 탈락하신 분은 웨이브램님이네요. 현재 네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고 그 다음 short stack은 바로 삼 번 테이블의 탐님입니다. 아, 지금 올인이 나왔는데 잭 칠 suited이거든요. 이거는 스틸 겸 해서 승부 카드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뭐 all fold를 하면 블라인드 steal이 되는 거고, 어, call이 나오면 잭 칠 suited로 승부가 된다고 판단을 했겠죠. 현재 big blind에 위치한 알렉스님이 킹 오 offsuit을 받았는데 사실 올인 카드로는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킹하이로 탐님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call이 나오면 탐님한테 불리한 상황이 되거든요. 아, 지금 call이 나오면서 지금 킹 오 offsuit과 잭 칠 suited의 올인 승부가 펼쳐지게 됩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어, 지금 칠, 육, 칠, 팔, 구까지 스트레이트 draw까지 갔는데, 아, 지금 구 one pair가 보드에 구가 쫑이 나면서 king high로 알렉스님이 pot을 차지하면서 사 위로 마감하는 탐님입니다. 현재 남은 플레이어는 세 명, 이렇게 일, 이, 삼 등을 가리게 됩니다. 아, 지금 이 번에 small blind에서 레드썬님이 에이스구 suited로 올인이 나왔고, 아, 지금 big blind에 돌핀님이 에이스 텐으로 지금 에이스를 잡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아, call이 나오면서 에이스 구와 에이스 텐의 승부가 펼쳐지는데, 야, 에이스 구가 너무 불리한 상황이네요. 네. 지금 flop에, 아, 지금 flush draw가 됐어요, 레드썬님이. 예, flush draw가 됐고, 에이스는 의미가 없고, 지금 킹도 떠도 되는데, 아, 에이스 텐 two pair가 되면서, 예, 이렇게 삼 등으로 레드선님이 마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돌핀님과 알렉스님 이렇게 둘이서 heads-up으로 일 등을 가리게 됩니다. 어, 지금 돌핀님이 이팔 offsuit을 받았어요. 지금 버튼이라 먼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아, 블라인드 call만, 블라인드 call만 나온 상황이고, 알렉스님은 퀸 오 offsuit, 퀸 오 offsuit. 지금 일단은 알렉스님이 이기고 있거든요. 아, 예, 블라인드 체크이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flop을 같이 보게 됩니다. Flop은 이 에이스 오. 아, 이거 재밌네요. 지금 알렉스님은 second pair로 맞았고, 돌핀님은 bottom pair, 이 one pair가 맞은 상황이거든요. 이 one pair로 raise를 하는 돌핀님. 아, 지금 snap re-raise 올인이 나왔어요. 지금 second pair로 맞고. 야, 지금 남은 칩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생 올인이 나와버렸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은 돌핀님 못 가죠. Bottom pair 맞고 에이스라고 respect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야, 이걸 리딩한 거라면 정말 엄청난 플레이로 보이는데, 아, 결국 respect을 하고 fold를 합니다. 야, 근데, 야, 이 플레이는 정말 인상 깊네요. 현재 지금 칩은 거의 비슷하지만 알렉스님이 조금 더 많은 상황입니다. 지금 알렉스님이 퀸오 offsuit을 받았는데, 사실 heads-up에서는 high 싸움을 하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지금 에이스나 킹, 퀸, 잭, 뭐 feature 카드라고 하죠. 피처 카드가 이게 굉장히 좋은 카드거든요. 아, 지금 올인을, 어, 그래도 올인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 올인이 나왔습니다. 지금 퀸오 offsuit으로 올인이 나왔고, 지금 돌핀님은 킹잭 offsuit인 상황. 이거 킹잭 offsuit이 훨씬 좋죠, 카드가. 아, 지금 이렇게 올인 승부가 나는데, 지금 칩이 워낙 big stack들이라서 이거 한 방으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어, 지금 flop이, 아, 지금, <laughs> 지금, 지금 카드가 안 읽히는데 지금 킹 오거든요. 킹 오. 야, 이거는 뭐 flop을 봐도 지금 돌핀님이 킹 top pair가 맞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올인 승부를 피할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킹 오로 지금, 지금 알렉스님이 오 trips로 지금 승부를 이긴 모습입니다. 아, 이거는 돌핀님한테 어쩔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flop에 킹이 깔렸기 때문에 지금 오가 쫑이 나지 않더라도 지금 돌핀님은 사실 올인이 나와도 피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알렉스님이 이번 구월 사일 수요일 토너먼트 우승자가 됩니다. 사실 조금 쎄뻑으로 우승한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오늘 토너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토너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와치였습니다.